아, 그리고 제가 그 오늘 생일이니까 편지를 쓸 건데 거기에 제가 뭘 하나 팅커벨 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어요.
네. 네.
그거 있잖아요.
아.
네?
아.
기름?
네,
아, 이름.
기름. 네.
이름.
아.
진짜 귀도 안 좋고 눈도 안 좋고.
눈도 안 좋고.
네, 그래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 진짜예요?
진짜?
장난친 거 아니었어?
정한 거야 그러면? 정했어?
나 장난치는 줄 알았는데?
아니 정했어? 그럼 우리도 앞으로 그렇게 해야 돼? 나는 못해. 나는 낯설어서 못해 진짜.
나 중학교.
대체 몇 개야? 뭘로 불러야 돼?
그래.
야, 근데 벌써 눈치채셨네.
근데 형, 근데 그게 그 된 거야? 이게 완전 법적으로 된 거야?
아, 이거 진짜야?
진짜야.
장난친 거 아니었어?
아니야. 그래서 너 그래서 막 박치기 막 이런 거야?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걸 하나 냈죠. 강하게 자라라 해서 박치기.
아, 저는 솔직히
미래에 자식을 낳는다면 지어주고 싶은 이름은?
저 승준이 형 아들 이름 박치기.
제 입으로 아직 못 뱉겠어요. 오글거려서.
아, 이게 뭐로 했는데?
근데 내 입으로 해줘. 난 알아.
박치기.
박치기.
잠시만요.
치기 형.
갑자기 정인성이 박장대소.
<laughs> 웃는 일만 가득하라고 박장대소라고.
정인성 박수짝짝.
네, 박수 짝짝.
박하사탕.
오희준 박수 칠 때 떠나라.
인생을 계속 재밌게 살아라 해서 박진감 이렇게 지었어요.
<laughs>
박진감 넘치게.
박진감 넘치게 살아.
박수무당.
박사장, 정인성 지어주장 오희준, 김지훈, 정냄시.
아, 이건 방송 불가잖아요.
그리고 오희준 항상 옳고 그름을 판단하라고 정신 똑바로
정신 똑, 아, 아들한테 정신 똑바로 차려 뭡니까?
그러면 너희들 부를 때 막 이제 인터뷰 같은 거 하면 네, 크나큰의 정신 똑바로 차렸어요.
아이.
성이 정이고 이름이 신똑바.
자세한 거는 네, 이따가 카페에 글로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차피 곧 올라갈 거니까요.
아, 그거 진짜구나.
네.
진짜요. 근데 내가 만약에 그렇게 했어. 날 그렇게 부를 수 있어?
아니, 난 안 돼.
아, 나는 그렇게 못 부르지.
못 부르지.
안 되지. 몇 년을 그렇게 했는데.
아, 미안하지만 나는 진짜 승준이 형이라고 부를 거야.
약간 서당 다니는 사람 이름 같잖아.
난 낯설어서 안 돼.
아, 근데 진짜 어색해서 못 부를 것 같아.
아, 근데 나도 나를 못 부를 것 같아.
몇 번 부르다 보면 또 익숙해지지 않을까?
맞아요.
지금 내 인생 만난 사람 중에 이름 제일 많이 바꾼 사람인 것 같아.
박경복! 계약할 때 그 가족관계 증명서 이런 걸 내잖아요. 근데 거기에 제 이름이 박경복에서 박승준으로 바뀌었다는 기록이 있는 거예요.
제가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얘가 안 거죠. 온갖 그 애들한테 다 퍼뜨린 거예요. 그 박경복이라고, 제 박경복이라고. 경복 씨 이러는 거예요.
예명은 그대로 쓰는 건가요? 활동명은 그대로인가요? 라고 물어봐요.
활동명도 바꿀 거잖아.
그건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 그냥 진짜 본명을 바꾼다. 예명을 바꾼 게 아니라?
네, 그게 사연이 있어가지고요. 이름을 왜 바꾸게 됐냐면 원래는 경복이로 다시 바꾸려고 했어요.
네.
경복?
잘 경복으로 하지.
경복이 나은데? 차라리 그건 부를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그거는 쉽지.
그걸로 바꾸면 안 돼?
근데 이렇게 경복, 승준 이렇게 해서 그 약간 개명
그럼 내 자루에 경복승준.
경복승준해.
박경복 승준?
복승준. 복승준 어때? 복승준. 어. 박복승준.
목 많이 들어와요, 복승준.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복복복해.
아니 근데 전 아직 또 계속 전 계속 경복이고 전 계속 승준이고 뭐 이렇게 좋으신 대로.
<laughs> 박복복복.
그죠? 여러분 편하신 대로 불러주시면 됩니다.
네. 아 웃겨. 아, 이유가 저희 가족끼리 갔어요. 이게 그 개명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너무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경복과 승준을.
아.
그래.
누가 그 사람이?
네. 그래서 뭐 약간 좀
왜 그분이 왜 반대를 해? 형 이름인데?
안, 그러니까 안 맞을 수 있지.
안 맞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만약에
이름 잘 지어야 돼.
네, 긴 상의 끝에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 만약에 진짜로 보물상자 같이
근데 내가 그런 거 생각했어. 아니, 갔는데 진짜 개명을 나왔는데 막 옛말처럼 박치기 이런 거면 어떻게 해야 되지?
컵받침 이런 거야. 그거 해야 되는 거잖아. 일단은. 일단 갔으니까 전문가니까 형 만약에 진짜 갔어. 근데 아니
아, 신 똑바로 차는 안 하지. 그건 안 하지. 신 똑바로 차는 아니잖아.
아니 거기서 아들 이름 정신 똑바로처럼 안 할 거야?
안 하지.
근데 승준이 형 할 것 같아.
아 그래?
컵받침으로 하면 올해가 술술 풀린다 그러면 다 컵받침으로 바꿀 것 같아.
그럼 우리 드라이 리허설 때 나 여기 바꿔.
어 맞아. 장난치는 줄 알겠지.
아 웃겨. 박서함입니다. 박승준이 이름을 바꿨어요. 서함이에요. 함께 적응해 봅시다.